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체거래소에서 네이처셀을 매매했고요. 이렇게 짧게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시간에서 피에스일렉트로닉이랑 에스엔티에너지 조금씩 들고 왔고요. 오늘 요 두 종목 천천히 대응하고 신규 상장주 아이티켐이 있는데 이 종목이 돈이 좀 많이 몰릴 것 같으니까 한번 초반에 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 전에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지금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아이티켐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십 초 남았고요. 찔러 놓고 조금씩 빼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주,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일단 포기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티켐 갭이 너무 많이 떠서 포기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피에스 남은 거 전량 매도했고요. 지금 에스엔티 에너지 요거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천천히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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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은 계좌 두 개 합쳐서 플러스 십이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시간외 종목 별로 재미 못 보고, 그리고 아이티켐을 은근히 기대를 했는데 이게 조건에 맞지 않아 가지고 매매를 하지 못했고요. 그 후에 종목이 너무 없어 가지고 쉬, 쉬면서 어, 몇 종목 기다려 가지고 장 초반에 수익 내고 그리고 쉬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